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에스라 7장 28절부터 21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에스라 7장 21절부터 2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 곧 나 아닥사스다 왕이 강 서편 모든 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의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신속히 행하되
은은 100달란트까지, 밀은 100고르까지, 포도주는 100밧까지, 기름도 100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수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의 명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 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잡세와 부세를 받는 것이 불가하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로 유사와 재판관을 삼아 강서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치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정배하거나 가산을 적몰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 모사들의 왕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나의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두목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쉽게 말하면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의 조선대 어제 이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세 부분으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첫 번째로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가 고지기, 쉽게 말하면 국가의 출납관, 그래서 국가 재산을 관리하는 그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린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에스라에게 조서를 에스라에게 내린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에스라의 찬양이 오늘 내용의 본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아닥사스다 왕이 강서편 고지기 출납관에게 조서를 내리는데, 이 강서편이라고 하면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유프라테스강 서쪽을 얘기하고 또 하나는 요단강 서쪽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볼 때는 이 강서편이라고 할 때 유프라테스 강 서편보다는 이 요단강 서편을 얘기하는 것이 더 맞는 얘기 같다, 바람직한 얘기 같다라고 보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로는 에스라 보고 하는 얘기가 하나님께서 이 아닥사스 왕이 조서를 내릴 때 나중에 나오지만 이 유사와 재판관을 세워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유사와 재판관. 그러니까 에스라가 지금 예루살렘에 와 있다 이 말이에요. 예루살렘에 와 있으면서 그 강서편이라고 하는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전역에 유사들, 쉽게 말하면 공무원들을 세워야 되고 재판관을 세워야 되는데, 그것이 그러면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오는 게 아니고 그 전에 있던 곳에 있는 것이 왕과 함께 있는 곳이면 가능한데, 오히려 이제 예루살렘으로 왔기 때문에 이 페르시아 전체에 이렇게 공무원을 세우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기는 좀 어려움이 있다 그렇게 보게 돼요. 그래서 이 첫 번째로는 이 아닥사스다 왕이 강서편 요단강 서쪽에 있는 국고출납관 고지기에게 명을 내립니다. 율법의 학사인 이 제사장 에스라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지체하지 말고 신속히 줘라. 예, 신속히 줘라. 그리고 그 다음에 그렇게 주는데 어디까지 주냐 하면 은 100달란트. 그러니까 은은 3,500kg까지, 3,500kg까지 주고, 밀은 100고루, 100고루라 그러면 22킬로리터예요. 그러니까 저 한 고루가 쉽게 말하면 밀 한 고루가 220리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밀 한 고루가 정확하진 않지만 두 가마니 정도 되어질 정도로 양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밀은 이 100고루까지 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바로 한 200가마니까지 줘라 이런 얘기예요. 포도주와 기름도 이 100밧이라 그랬는데 100밧은 2200리터예요. 2200리터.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소금은 세지 말고 필요한 대로 다 줘라. 이 에스라 제사장이 요구하는 것은 다 줘라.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명하신 것은 다 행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면서 하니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이 진노가 왕과 왕자와 그 나라에 임하지 않게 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 세상에 심판이 많았단 말이에요. 노아의 홍수의 심판부터 시작해서 북이스라엘의 심판과 남쪽 유다의 심판과 그 다음에 그 모든 심판들이 하나님이 결정을 해서 되어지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 잘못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심판인데 그 심판 안에는 사람의 잘못이 분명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죄입니다. 죄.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심판을 하고 정리를 하게 정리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는 용서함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해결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왕과 왕자와 그 나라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해라. 그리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 노래하는 사람들이 레위인이거든요. 레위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문지기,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르비딤 사람과 성전에서 하나님의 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 조공과 잡세와 부세는 절대로 받으면 안 된다. 이전부터 시작해서 이 역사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조공과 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 옛날부터 세금을 안 걷었어요. 이게 인류 역사입니다. 인류 역사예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전부 다 이 세금이 면제되어집니다. 그래서 뭐냐면 여기에서 연관되어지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시도를 했지만은 많이 이렇게 깎아줬거든요. 예를 들면 헌금한 것, 교회에 헌금한 것이라든지 절에다가 시주한 것이라든지 천주교에 헌금한 것, 이런 것들을 헌금한 것은 이렇게 서류를 갖다 주면 그것을 세금을 깎아주는데, 옛날에 우리나라는 그 프로테이지가 좀 많았어요. 근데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이 좌파들이 정권을 잡게 되어지면 그것을 깎아요. 왜냐하면 좌파는 사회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을 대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져 갑니다. 그래가지고 이들에 관련돼서는 세금을 받으면 안 된다. 그렇게 이 아닥사스다 왕이 명을 내리고, 또 그전 이가 똑같은 게 뭐냐면 고레스 왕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관련된 것은 항상 그렇게 일을 해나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스라에게 준 조서입니다. 에스라에게 하는 얘기가 뭐냐면, 너는 하나님의 율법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를 옆에 뒀을 때 에스라의 모습을 봤고 그가 하는 일이 얼마나 이 공정하고 바람직한지를 너무 잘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보내서 너는 그 가서 이제 그 율법을 잘 아는 자로, 하나님 말씀을, 율법을, 하나님의 법을 잘 아는 자로 유사를 세워서 공무원을 세워라. 그리고 재판관을 세워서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도록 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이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윤리라고 얘기하는 단어 있잖아요. 사회에서요. 윤리라는 단어. 이 윤리라는 단어가 어디에서 나오기 시작했냐 하면 기독교에서 나온 단어가 윤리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슬람 가운데서는 윤리라는 게 없습니다. 이 학적으로 출발되어진 게 기독교를 통해 가지고 윤리라는 단어가 나오지, 기독교가 없는 데는 윤리라는 단어가 자체가 형성되지 못합니다. 그 윤리라는 것은 공정과 정의가 형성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잘 알아야 그게 공정과 이렇게 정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공무원들, 유사들을 세울 때는 꼭 하나님 율법을 잘 아는 그들을 통해 가지고 법이 만들어지고 그들을 통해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재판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 말씀을 잘 아는 사람을 통해서 세워라. 왜냐하면 이전에 이제 성전 건축할 때 방해할 때 일이 터졌거든요. 사마리아 사람들과 이방인들이 공무원들을 매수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권력 있는 사람들을 돈 주고 매수해 가지고 성전을 건축을 방해를 했단 말이에요.
그것이 전부 다 그 모든 것들이 뭐냐면 하나님의 법을 모르니까 그냥 쉽게 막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매간매직을 하고 말이죠. 예, 돈 받고 편리를 봐주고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한 윤리가 없어져 버리는, 공정과 정의가 상실되어 버렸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아야 그 말씀대로 그 율법대로 일을 해가기 때문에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바로 율법을 잘 아는 사람으로 유사 공무원들을 세우고 재판관을 세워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해라. 그리고는 알지 못하는 자는 가르쳐. 하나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자는 계속 가르치라. 예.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심판을 당하게 되어지니까. 오늘날도 우리나라에서 얘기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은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뭐 쉽게 말하면 세 지역이 나누어진단 말이에요. 첫 번째로는 자유민주주의 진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슬람 진영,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공을 중심으로 해서 공산주의 지대가 형성이 되어지는데, 그 나머지 공산주의를 중공을 중심으로 해서 공산주의가 형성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2지대, 3지대에 대해 그 지대에서는 쉽게 말하면 인권이라는 게 하나도 없죠. 왜? 윤리라는 단어가 없으니까 인권이라는 단어가 형성되어지지를 않습니다. 이 인권이라는 단어도 결국은 뭐냐면 이 성경에서 기독교에서 나온 단어가 인권이거든요. 왜 그것이 인권이냐면 쉽게 말하면 유물론은, 공산주의는 유물론이니까 있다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냥 사람의 몸에 있는 이 단백질이 분해되어져서 분해되어지면 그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온 단어들이 뭐냐면 오늘날도 그전에는 달랐는데 애완견이라는 단어가 나왔잖아요. 그전에는. 그래서 애완동물이라는 단어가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유물론 사상을 가지고 있어서 그들도 인격화를 만들어서 뭐냐면 반려견이랍니다. 반려동물이랍니다. 사람과 동물을 동일시해버리면, 왜? 유물론이니까. 이게 뭐냐면 전부 공산주의, 사회주의, 유물론에서 나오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왜 사람에게 인권을 얘기했냐면 기독교에서 사람만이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에게 인권이 있다. 그래서 인권을 중요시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공산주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공산주의, 하나님을 모르고 대적하는 이슬람, 이들은 사람을 그렇게 인권을 대하지가 않죠. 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는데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 사람을 그렇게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뭐냐면 오늘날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한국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과 인권이 연결되어진 건데 이 하나님과 인권이 연결되어졌는데 이것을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인권만 얘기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인권만 얘기하니까 유물론이 되어져 버리고 그 유물론이 되어지니까 짐승들까지도 이제는 반려견이라고 사람과 짐승을 동일시해버리는, 그러다가 보니까 문제가 터지는 것이 뭐가 문제가 터지냐면 인권 얘기하다가 인권이 망해버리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뭐냐면 악한 자의 인권은 동물의 인권이 높아 귀해지고 살인자의 인권이 귀해지고 범죄자의 인권이 귀해지고 그 다음에 성실하고 정직하고 공의로운 정말로 윤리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든 모르든 정상적으로 사는 사람들의 인권을 그냥 발로 뭉겨버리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살인을 당해도 몇 명이 죽임을 당해도 가족이 고통을 당해도 그 사람들의 인권은 얘기하지 아니하고 살인한 자의 인권이 중요하니까 얼굴을 가려라, 수갑 찬 걸 보이지 말아라, 그 사람의 인권이 중요하니까 사형은 안 된다, 이러한 악인의 인권만 둔갑시켜져 버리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이런 잘못된 사회의 폐단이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바로 아닥사스다 왕이 너무 잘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냐면 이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아는 사람들로 인해서 재판을 하게 하고 그것 모든 것들을 백성들에게 다 가르치게 해라. 백성들도 알아야 뭐가 되어지지 모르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도록 해라. 그리고 그 다음에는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명령, 율법과 이것을 다 공무원들이 알게 하고 재판관들이 알게 하고 백성들이 알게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준행하도록 해라. 만일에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것을 죄로 정해라. 하나님의 이 말 율법을 모르고 그것을 행치 아니하는 사람은 죄로 형해라. 그래서 그것을 사형을 시키든지 아니면 추방을 시키든지 아니면 재산을 몰수하든지 아니면 감옥에 집어넣든지 이 네 가지 일을 해라 라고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제 이 에스라에게 바로 아닥사스다 왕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본문 말씀이 26절이에요. 한번 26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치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정배하거나 가산을 정몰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이 하나님의 명령과, 이게 하나님 명령이 바로 율법이잖아요. 이 하나님 말씀을 반대로 배우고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 그 다음에 왕의 명령에 준행치 않는, 지금 왕이 그걸 하라고 칙령을 내리잖아요. 조서를 내리잖아요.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27절에 보면 우리 열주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면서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는 얘기가, 첫째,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에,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재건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것을 예배할 수 있도록 선한 마음을 갖게 해주셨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왕과 모사들이 7명이 왔잖아요. 그 모사들과 왕을 보좌하는 이 모사들이 7명이 왔는데, 그 모사들과 그 다음에 수많은 권세 있는 모든 방백들에게 앞에서 이 에스라가 은혜를 입게 해주었다. 예, 왕과 일곱 모사와 그 밑에 있는 수많은 권력자들에게 이 에스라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해줬다. 그래가지고 왕도 에스라를 좋아하고 일곱 모사들도 에스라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모든 권력 있는 자도 에스라를 좋아하도록 만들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의 학사인 이 에스라가, 야, 저게 진짜 이 당시 아닥사스다 왕이 있을 때 페르시아에서, 아, 이게 우리나라가 살 길이다. 이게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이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길이다. 이것이 축복의 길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래서 찬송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이 에스라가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어서, 하나님이 항상 이 머리, 하나님의 손이 에스라 머리에 있어서 항상 힘을 얻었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목들과 함께 다시 2차로 예루살렘으로 귀한 이렇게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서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은혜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축복이 회복되게 해주셨다.
이것을 그래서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에스라 머리 위에 하나님의 손이 있었던 것을 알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 시대에도 이 어른들이 어머니들이 자기 자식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한테 안수해 주시기를, 뭐 병이 든 것도 아니고 어려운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고통이 있는 것도 아닌데 안수해 주기를 막 바라고 데려왔단 말이에요. 그때 이 제자들이 아 지금 예수님 너무 바쁘다고, 쉽게 말하면 바쁘다고, 막 수많은 제자들도 많다고 어른들 먼저 해야 된다고 하고 물리칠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물리치지 마라. 어린아이 같은 자의 믿음이 바로 하늘나라 간다. 그 귀중하다라고 안수해 주기를 바랬다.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머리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선택하고 살아가는데 오늘날에는 선택하고 사는 길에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는 뭐냐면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냥 쫓아가지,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옳은 것듯이 옳은 것인가 그른 것인가 바른 것인가 틀린 것인가를 구분하지 아니하고 그냥 미워하는 사람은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하고 이 잘못된 이 선입관과 훈련되어진 것에 의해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그냥 그렇게 끌려가는 시대가 되어져 버린 거예요. 그 끌려가는 시대에 끌려가다가 보면 뭐냐면 결국은 이 세상은 심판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고 어려움에 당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세뇌교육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 세계적으로 막 이제 환경 문제를 떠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 예를 들면 전기차가 막 나오고 정부 보조금을 주고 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뭐 그냥 세뇌만 되어 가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게 해서 이 CO2 문제가 심각해지고 문제가 터진다 그런다 그러면 그 전에 있던 이 지구의 역사에 대해서 증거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때 빙하기에 있었다가 갑자기 이렇게 따뜻해진 사건이 무엇 때문에 빙하기가 있다가 이렇게 따뜻하게 되어졌는지, 쉽게 말하면 빙하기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으로 과학으로 확인되어진 것이 미국 땅 있잖아요. 미국 땅까지 전부 다 이 똑같아요. 이 전부 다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 얼음이 700m씩 1km 높이의 얼음이 미국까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갑자기 왜 다 녹아져 버렸는지, 무슨 사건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환경이 이렇게 되어졌는지, 그것을 그런 것들을 뭐냐면 검증해내야 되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또 그 전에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던 공룡시대 같은 것도 다 알고 있다가 갑자기 사라져버린 이유들, 이런 수많은 이 지구의 엄청난 변화가, 환경의 변화가 그냥 조금씩 된 게 아니고 확확 다가왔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되어졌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되어지면 이런 문제가 터진다라는 이 과학적 데이터의 베이스 안에서 과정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자꾸 그쪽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은 오늘날에는 뭐냐면 전부 다 마지막 시대와 똑같이 쏠림 현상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가지고 그렇게 한쪽으로 끌고 가는 대로 끌고 가는데 저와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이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교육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그것으로 인해서 결정하고 선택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렇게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이 모든 말들을 말씀 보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 페르시아 시대의 아닥사스 왕을 통해서 이렇게 통치가 되어지고 교육이 되어지고 공무원들이 세워지고 재판관들이 세워져서 정말로 정의와 공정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우리의 작게는 우리 개인에게도 그 공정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 가야 되고 또 사회가 그렇게 되어지도록 해가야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또 우리 머리 위에 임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은혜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시작해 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 아닥사스다 왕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에스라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시고 이 나라에도 그러한 위대한 인물들이 세워져서 하나님의 공정과 정의가 이루어지고 그 밑에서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은총 내려주시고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큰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늘도 기도하며 주말을 준비해 나갈 때에 복된 주말 되어지게 하옵시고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셔서 강건한 은혜 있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